안녕하세요, 해달이들, 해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세 개의 박스 앞에 서 있는데요. 어, 얘는 무엇이냐? 어, 저희 해달이 분들 중에서 이제 Singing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신 선물이에요. 그래서 일단 Singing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일단은 제 앞에 있는 얘부터 먼저 뜯어볼게요. 두두두두. 어, 이게 끝에 있네. 빠라밤빰. 어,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트 스펀지가 들어있네요. 어? 뭐야? 헉! 아, 이게 지금, 우와! 일단 편지. 편지는 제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붙어있는데 악세서리 보관하는 것 같아요. 악세서리 보관함. 헉, 우와, 저 악세서리 그냥 막 두는데 이런 선물에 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우와! 우와. 짜란. 오! 악세서리 보관함이에요. 이렇게 청록 색깔로 되어 있고, 어, 여기에 서랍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악세서리 보관함인 것 같아요. 헉! 두 번째 박스는 오! 또 마스크. 자, 우리 저번에 잉님께서, 잉원님께서 보내주신 그 선물에서 항상 이제 마스크가 있었는데, 오! 마스크! 이렇게 차 종류가 또 있고요. 이렇게 차 종류, 커피랑 차 종류. 그리고 또 마스크! 지금 마스크 이제 살 필요가 없겠어요. 얘도 아마 마스크인 것 같아요. 음, 마스크. 그리고 텀블러. 차 많이 마시라고 여기 쪽지에 써있네요. 따뜻한 거 많이 마셔요. 목구멍을 잘 돌봐야 한다. 써주셨고, 일단 이것도 꺼내볼게요. 오예, 이거 자, 얘는 록시땅. 뭐지? 핸드크림인 것 같은데 느낌에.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헉, 오! 여기에 네, 네가 좋아했으면 좋겠어 라고 써있네요. 이게 샤워젤이랑 이제 바디로션, 그 다음 핸드크림 이렇게 쓸 수 있는 오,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얘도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판도라? 여기 또 편지. 저는 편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젤리도 두 개 보내주셨고요. 오. 얘도 편지 이민정에게. 그리고 얘는 판도라, 이거 액세서리 브랜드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름이 뭐였지? 이거 있잖아요. 그 행운 가져다주는 그 꿈꿀 때 드림캐쳐? 그 모양 팔찌 같은데? 헉, 너무 귀엽다. 팔찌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박스가 있는데, 헉, 얘도 목걸이. 우와, 이거 뭔가 세트 같아요. 얘 이렇게 나뭇잎 이렇게 있는데, 어, 예쁘다. 얘는 지금 제가 바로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너무 감사해요. 이거 어, 너무 귀엽다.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써볼게요. 얘는 버려! 자, 이렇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뭇잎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목걸이에요. 어, 감사해요. 제가 딱 좋아하는 길이네요. 저는 그러니까 목이 제가 길지가 않아서 이렇게 약간 떨어지는 길이를 좋아하는데 헉, 너무 감사해요. 일단은 얘는 제가 바로 착용했고, 아니 선물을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어머머머, 어? 위험하게 칼이 나왔어.
야. 얘가 뭘까요? 이거는 간식거리들인 것 같아요. 우와! 아, 제가 또 지금 다이어트 좀 정체기여가지고 이제 다시 빡세게 해볼까 했는데 지금 이런 라면들이, 우와! 한국인 친구와 유튜버 좋아하는 대만 라면 세 가지, 해디도 먹방 하, 됩니다. 어, 이렇게 만한 대찬이라는 라면인가봐요. 그래서 여기 설명까지 친절하게 써주셨고 먹방을 또 찍어보라는 의미 뜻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가, 네 개나 보내주셨고, 어머, 얜 터졌어! 이거 바나나 킥 같은, 우리나라 바나나 킥 같은 것 같은데 여기 터져서 왔네요. 다행히 두 개 보내주셨고, 또 라면. 라면이 엄청 많아요. 이거 제가 집에 갖다 놓으면 동생이 다 먹겠는데? 우와, 이거 되게 멋있는, 어, 남자분이 그려져 있네요. 라면이 엄청 또 많이 보내주셨네요. 이거는 젤리 같은 거. 와, 이거 이, 저 이런 맛 좋아하는데, 리치 맛. 그래서 다이어트 라면인가봐요. 여기 라이커라고 분량이 적어서 다이어트 저녁에도 먹을 수 있다 라고 써주셨네요. 감사해요. 이게 다 지금 남, 여기 들어있는 게 다 나머지 과자인데 간식을 많이 사지 않았다. 스태프들과 가족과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엄청 많, 많아요. 이게 과자. 에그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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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보고 싶다. 이거, 이거. 에그롤이라는 또 과자까지 보내주셨고, 여기 안에 또 상자가 있어요. 얘를 마지막으로. 이 과자가 터져서 여기 과자 가루가 다 묻어있어. 에이. 그래서 오, 얘도 와, 망고 음료수 같아요. 망고 음료수. 그리고 얘는 파인애플 음료수. 와, 얘는 마차인 것 같아요. 마차 티백인가? 우유 그림 있는 거 봐서 우유에 섞어 먹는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오리지널 밀크티! <gasps> 저 밀크티 좋아하는데 밀크티까지. <gasps> 진짜 엄청 많아요. 지금 이것도 어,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너무너무 이제 선물 보내주신 Singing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런 선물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제가 이거 가족들이랑 그리고 저희 사무실 식구분들이랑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얘 지금 오늘 집에 가져가서 잘 악세서리 보관해서 인증샷 또 남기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잘 먹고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